우리나라는 불륜의 왕국이다.
네. <laughs> 네, 맞아요.
이런 말들이 있어요. 있는데
불륜이 참 많죠.
바람 피는 남자, 뭐 바람 피는 여자, 이런 분들이 제자리로 돌아오게끔 하는 비방법 있어요 혹시?
네. 예. 네. 있습니다.
어떤 거예요?
제가 어, 준비를 못했는데요. 지우개가 있어요. 학생들 지우는 거 있죠? 근데 요새는 학생들도 그걸 잘 안 쓸 겁니다. 지우개가 요만한 게 있습니다. 요만한 게. 납작한 게 있어요. 뭐 내가 저번 달인가 한번 지우개 다른 방법으로 갖고 이거 말고 다른 방법으로 갖고 나간 게 있을 거예요. 그 지우개에다가 여자, 여자를 쓰세요. 이름을 여자를 쓰셔서 그 이름, 그 사람의 생일과 이름과 쓰세요. 그래서 이 사람이 만약에 바람을, 바람 펴서 나갔다, 안 들어온다. 그러면 여자를 써서 떨어지고 남자 들어오라고 이름을 써서, 써서 어떻게 하냐. <laughs> 비고 주무세요. <laughs>
아, 그게 비구자요?
네.
음.
그거를 비고 주무세요. 그러면 그 남자가 돌아오고 여자는 떨어지고 그럽니다. 근데 이걸, 이거 다 효과 있는 거는 아닌데 그래도 효과 보시는 분은 있습니다. <laughs> 지우개는 어떻게 해요? 뭐 쓰고 이렇게 지우죠? 그 의미입니다. 그 여자를 지우라고. <laughs> 지우란 뜻입니다.
음.
그러니 지우개에다가 여자를 쓰고 한, 한 면에는 이름하고 생일하고 쓰세요. 그래서 여자 떨어지긴 여자를 쓰시면 떨어집니다. 그러니 그렇게 해서 주무세요. 백 일 동안. 백 일 동안 베개에다가 놓고 주무시고, 만약에 그래도 백 일 동안 안 떨어졌다. 그럼 계속 비고 주무세요. 그냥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, 해보자고. <laughs> 그래갖고 그것도 이제 지우개로 머릿속에서 지우라고 그거를 해놓는 겁니다. 그러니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